여러 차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을 성경에서는 사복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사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하심과 하늘로 승천하심을 교훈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의 삶의 전부를 알려면 마태복음을 읽어야 합니다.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만큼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의 삶의 전부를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특별히 마태복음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가복음은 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복음 중에 공관복음이라고 부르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공관복음으로 일컬어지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생애 속에서 일어난 예수님의 교훈의 말씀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고, 마지막에 요한복음은 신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신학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약의 예언의 모든 것이 신약시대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신약 성경의 서두에 마태복음을 기록한 것은 마태복음은 구약의 성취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신약의 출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기 때문에 마태복음을 신약 성경에 제일 먼저 기록했습니다. 원래는 마가복음을 먼저 기록했는데 마가복음보다 이 구약 성경의 성취와 그리고 신약의 출발을 강조하는 것이 마태복음이기 때문에 마가복음보다 뒤에 기록된 마태복음을 신약 성경의 제일 앞에다 놓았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시다,
아멘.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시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에 관하여 마태복음은 확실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6절을 끝으로 하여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신 것을 끝맺히고, 마태복음 26장과 27장에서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세상을 떠날 때까지의 수난의 고통의 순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마태복음 25장 26절을 끝으로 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치신 복음의 말씀은 끝납니다. 그리고서는 26장과 27장 그 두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옆구리에 창을 받으시고 그리고서 다 이루었다고 하시면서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는 내용을 쭉 기록한 것이 26장과 27장. 여러분, 마태복음 26장 27장의 내용은 마가복음 14장에 기록되어 있고 누가복음 22장에 기록되어 있고 요한복음 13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따라하십시다. 마태복음 26장 27장은
마태복음 26장 27장은
마가복음 14장, 누가복음 22장, 요한복음 13장에 기록되어 있다.
마가복음 14장, 누가복음 22장, 요한복음 13장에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신 이 사건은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요한복음에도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마태복음 26장과 27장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주간을 보내신 화요일로부터 금요일까지, 화요일부터 금요일 새벽까지 쭉 일어난 예수님의 수난의 생애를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마태복음 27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의 아픔을 우리들에게 강조하는 내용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공부하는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쭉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을 당하실 것을 예수님이 네 번씩이나 강조하여 교훈하고 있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마태복음 26장 4절에서 16절까지는 가롯유다가 은30에 예수님을 배반하는 변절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6절 말씀에서 13절 말씀까지의 내용을 쭉 보게 되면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이 잔치를 베푸실 때에 그때 마리아가 찾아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사건이 쭉 기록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예수님께서 그 목요일 날 바로 베다니에서 하루를 쉬신 사건이 기록되어 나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가 이 사건의 기사를 마태복음 26장에 쭉 기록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오늘 본문 6절에서 13절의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마태가 이 베다니에서 그 다음날 목요일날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그 사건을 이렇게 쭉 뽑아다가 마태가 그 베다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에 이 기름을 붓는 사건을 거기다 떼어 붙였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최후의 만찬 기사는 17절에서 29절까지 쭉 기록이 나오는데, 이것은 유월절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기 하루 전날인 목요일 저녁에 오후 6시쯤부터 그 다음날 새벽이 되는 금요일 새벽까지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31절에서 35절까지 내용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르, 나 예수 몰라 이러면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36절에서 46절까지를 보게 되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나옵니다.
그리고서는 47절에서 56절의 말씀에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붙들려가지고서 거기서 체포되어 끌려오는 사건. 56절에서 67, 8절까지는 그 예수님이 장로들과 그 대제사장의 부하들에게 끌려서 산헤드린 공회까지 붙들려 나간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69절에서 75절까지는 베드로의 부인과 금요일 새벽에 일어난 사건을 다시 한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마태복음 27장 26절에서는 예수님에 대한 신문과정이 그 대제사장을 위시하여 많은 장로들이 예수님을 강조하고 예수님을 갖다 호송하며 예수님을 고소할 때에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애를 썼지만은 그러나 거기서 결국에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한 사건이 기록되어 나옵니다. 예수님은 금요일 새벽에 급속한 재판을 받으시고 금요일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리고서는 6시간이 지난 금요일 오후 3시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리고서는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한 사건이 쭉 기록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다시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이 6절 말씀에서 13절까지의 내용은 원래가 목요일 날 있었던 사건인데 이걸 금요일 날에 일어난 사건의 가운데에다가 끼워 놓은 것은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의 와중에 삽입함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가 임박한 사실이라는 사실을 구속사적 의미에서 밝히기 위해서 이 본문의 말씀을 목요일의 사건에서 금요일의 사건으로 이렇게 끌어다 놓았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이 설교를 하면서 또 설교를 들으면서 이 사건이 왜 목요일의 사건인데 금요일에 갖다가 놓았는가 하는 사실의 중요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아주 중요하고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서 네 번이나 향유 사건을 체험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마가복음에, 누가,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가 어떤 여자로부터 머리에 기름을 부음을 받았다.
예수께서 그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그 여인이 자신의 머리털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다. 이 사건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네 번이나 기록되었다고 오리겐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네 번이다, 세 번이다, 한 번이다 이렇게 향유 사건을 말하는 것은 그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심과 교훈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눈으로 실제로 본 500명 이상의 증인들이 살아있을 때 사람들마다 말하는 내용이 조금 달랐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어떻든 간에 예수님은 문둥병자를 고쳐주신 것으로 말미암아 너무 감사한 문둥이였던 시몬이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예수님, 우리 집에 와서 한 끼 식사를 하시면 어떠십니까? 그래서 만찬을 만들어 놓고 예수님을 문둥이 시몬이 초청하여 자신의 집에서 식사를 대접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고 있었는데 문이 열리면서 한 여자가 기름병을 들고 와가지고서 예수님의 머리에다가 이 기름병을 깨가지고서 줄줄줄줄줄줄 하고 기름을 붓고는 예수님이 그 기름을 받고 있는 그 순간에 이 여인이 자신의 머리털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깨끗이 닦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의 옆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있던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저 여자가 지금 기름병에 기름을 예수님 머리에 바르는데, 아, 그저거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저 비싼 기름이 300데나리온에 되는 그 기름이 이제 시장에 가면 300데나리온이면 얼마나 비싸냐. 노동자가 1년 동안 고생해서 번 돈이 저 300데나리온인데, 그래서 무슨 의도로 이런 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 기름이 흐르는 머리에 기름을 이렇게 닦으시면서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예수님은 그 여인의 향유를 머리에 받으시고 하는 말씀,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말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그 여자의 향유를 부음받으시고 기뻐하셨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나라에서까지 이 영원한 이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기억하시고 그 여자의 헌신과 그 여자의 헌물을 기뻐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였느냐라고 하는 코피아노라는 동사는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힘든 일에 휘말리도록 하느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고 하는 말은 영어 성경에서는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였느니라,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는 말을 영어 성경에서는 내게 아름다운 일로 하였느니라는 번역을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기에 좋은 일이라고 번역된 칼로스라는 말은 칭찬할 만한 일이다, 좋은 일이다, 선한 일이다, 아주 긍정적인 도덕적 덕목으로 관련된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자가 한 일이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큰 일이라는 사실을 지금 증거하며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구약시대 옛날로부터 시작하여 유대 사회에서는 자기 집에 귀한 손님이 오면 그 집에 들어오기 전에 그 집 앞에 큰 물두덩이가 있는데 그 물을 거기다 떠다가 그 손님의 손을 닦아드리고 손님의 발을 닦아드리고 그리고는 기름을 부어서 머리에다 부어가지고서 그렇게 손님을 영접하는 풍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마리아라고 알려진 이 여인은 예수님의 머리뿐 아니라 발끝까지 향유를 부었고 자신의 긴 머리털으로 발을 닦아드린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그리고 그 발 아래 자신을 낮춘 이 여인의 참된 신앙의 고백을 그 기름을 붓는 걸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2장에 기록된 것은 뭐냐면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이 기름을 머리에 부었는데 이 300데나리온은 노동자가 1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받는 품삯의 전부를 말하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요즘 말하면 몇 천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본 제자들은 이 여인의 행동이 헛된 행동이라고 지금 나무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비난은 자신들의 완악함과 영적인 무지를 드러낸 소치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여자는 헌신의 표로 예수님의 머리에 그 기름을 바치고자 했던 사실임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자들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은 내 인생의 물질과 재능과 건강과 생명과 시간을 바치는 일을 헛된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적인 측면에서는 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멘.
한 여자의 헌신은 예수님의 죽음이 임박한 시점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수난과 죽으심을 의미하는 구속사적인 의미를 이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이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기까지 옥합 속에 있는 향기로운 그 향유를 붓기까지 옥합을 깨뜨렸습니다. 여러분, 이 옥합이라고 하는 알리바스트로라고 하는 것인데 탄산석회 또는 황산석회 성분을 지닌 이런 투명한 이 대리석 비슷한 그런 애급에서 나는 이런 그릇인 것입니다. 그런데 값비싼 기름이나 향을 넣어두기에 알맞은 이 옥합, 이 향이 보이는 그런 옥합의 그릇을 사용할 때 그 옥합은 동글동글하고 목이 긴 모양의 병입니다. 그런데 그 옥합 속에 그 기름을 들이기 위해서는 옥합의 그 머리 주둥이를 깨어야 됩니다. 그것을 깨뜨려서 그리고 향유를 머리에 쫙 붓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도대체 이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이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가? 기름을 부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것은 대체로 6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거룩하게 하는 예식입니다.
이것은 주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십니다 라는 것은 제사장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은 바로 제사장의 그 직분을 주는 것을 말하는 건데, 그러므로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붓다는 말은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십니다. 세 번째는 구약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기름을 머리에 붓는 것은 당신은 선지자십니다. 선지자의 직분을 받을 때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 다음에 왕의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손님을 환대할 때 기름을 부으니까 나는 주님을 환영합니다라는 고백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기름을 머리에 붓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서 다시 사시기 전까지 죽은 예수님의 시체에 기름을 붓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신앙으로 고백하는 이런 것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에 대한 다함없는 헌신과 사랑의 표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여자를 마리아라고 말했어요. 근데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한 여자라고 했어요. 그것은 왜 마태는 이 여자를 마리아라고 하지 않고 마태는 이 여자를 한 여자라고 그 여자의 이름을 숨겨놓는가 하면 유대인들의 핍박이 아주 강하게 있었던 때이기 때문에 마리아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하여 그렇게 했다는 것이 어떤 신학자의 견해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마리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누가복음에 보면 10장 말씀에 마리아는 주의 발 곁에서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그 언니 마르다는 부엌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너무 힘드니까 예수님께 방으로 들어와서 말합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하기에 바쁘고 힘이 든데 내 동생은 이렇게 철딱서니 없이 성경 공부만 하고 있습니다. 주님 야단쳐서 이 부엌에서 일 좀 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많은 음식을 차릴 것이 아니라 한 가지만 하는 게 좋구나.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다라고 말이에요.
아멘.
그렇다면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마리아라고 할 것 같으면 이 마리아의 헌신이 무의미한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동인이 되었다고 하는 사실인 거죠.
아멘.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는 말은 예수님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고백한 겁니다. 예수여, 당신은 나의 만왕의 왕이십니다.
아멘.
당신은 나의 대제사장이요, 당신은 나의 선지자십니다라는 마리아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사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의 행한 일도 전파하여 그를 기념하리라고 말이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 부은 것은 그의 신앙을 온전히 고백한 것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주님의 수난을 사모하고 생각해야 될 것인가? 따라하십니다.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대제사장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대제사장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선지자십니다.
주님은 나의 선지자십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이라고 하는 사실. 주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신앙의 고백은 만왕의 왕으로 대제사장으로 선지자로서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신앙의 고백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리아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은 나의 만왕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대제사장으로 피를 흘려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주님은 선지자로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